네, 이번 강의에서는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요리이지만 생각보다 너무너무 쉬운 그런 요리 중에 하나인 egg in hell, 이걸 아주 간단하게 팬 하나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얇게 썰어둔 마늘을 넣을 거예요. 썰어둔 토마토를 식물성 오일과 함께 이렇게 열을 가해서 볶아서 먹었을 때 토마토에 들어있는 좋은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다고 해요. 여기서 중앙에 이제 달걀을 깨트릴 자리를 좀 넓게 만들어준 다음 이 자리에 달걀을 깨트리도록 할게요. 이게 토마토 베이스잖아요. 그래서 어 제가 다이어터들이 먹을 수 있는 이런 서양에서 많이 쓰는 향신료 중에서 바질이 있어요. 바질이 제일 쉽고 여러분들이 이탈리안 그런 레스토랑에서도 제일 쉽게 접할 수 있는 향이라 집에서도 쉽게 쓸 수 있는 향신료 중에 하나거든요. 저는 호밀빵 하나를 준비해서 이 옆에다가 어차피 찍어 먹을 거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데코해 줄 거예요. 이런 채소가 있으면은 얘를 한번 손으로 찢어가지고 향이 잘 올라올 수 있게끔 손으로 찢어서 조금 이렇게 뿌려볼게요. 되게 쉽게 비주얼이 완벽한 그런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나올 법한 그런 요리를 금방금방 완성했죠?